이번 시간에는 주방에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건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가정 주방에서 사용하는 일부 물건들은 장기적으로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유해 물질을 방출하거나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할 주요 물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플라스틱 용기 및 랩. 위험 요소. 플라스틱 용기가 고온에서 사용되면 비스페놀, 프탈레이트 같은 화학 물질이 음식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전자레인지 사용 시 유해 물질 방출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문제점. 내분비계 교란 물질로 작용하며 장기적으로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예방. 비스페놀 프리 또는 내열성 용기를 선택하세요. 유리나 스테인리스 재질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이. 테프론 코팅 조리기구. 위험 요소. 테프론 코팅된 프라이팬이나 냄비는 고온 이백육십 이상에서 발암물질 및 기타 유독가스를 방출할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장기적으로 폐, 간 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예방. 테프론 제품은 손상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고온 조리를 피하세요. 세라믹 코팅, 주철, 스테인리스 대안 제품을 고려하세요. 삼. 멜라민 그릇. 위험 요소. 뜨거운 음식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경우 멜라민이 분해되어 화학물질이 유출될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멜라민 노출은 신장 및 방광 건강에 해로우며 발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예방. 멜라민은 차가운 음식에만 사용하고 전자레인지에 사용하지 마세요. 사. 알루미늄 호일. 위험 요소. 알루미늄 호일을 고온에서 사용하면 알루미늄이 음식으로 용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문제점. 알루미늄 과다 섭취는 신경계 손상 및 암 발생 위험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방. 알루미늄 호일 대신 실리콘 매트나 베이킹 페이퍼를 사용하세요. 오. 플라스틱 도마. 위험 요소. 도마에 긁힌 자국이나 손상이 생기면 박테리아 및 플라스틱 미세 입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장기간 사용 시 플라스틱 미세 입자가 인체에 축적되어 암 유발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예방. 나무나 대나무 도마를 사용하거나 플라스틱 도마를 자주 교체하세요. 육. 탄 음식 및 고온 조리. 위험 요소. 음식을 고온에서 조리하거나 태우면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및 헤테로사이클아민 같은 발암 물질이 생성됩니다. 문제점. 이 물질들은 장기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. 예방. 고온 조리보다는 찜, 삶기, 또는 저온 조리를 선호하세요. 음식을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칠. 가공된 조미료 및 음식 첨가물. 위험 요소. 조미료나 가공식품에 포함된 아질산염, 방부제 등은 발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과도한 섭취는 위암, 대장암 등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. 예방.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음식을 직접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첨가물 사용이 적은 천연 조미료를 선택하세요. 팔. 구리 또는 납 함유 주방용품. 위험 요소. 코팅이 벗겨진 구리 용기나 오래된 납 함유 용기는 유독 물질이 음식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납은 신경계 손상 및 암 위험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. 예방. 현대적인 무독성 코팅 제품을 사용하고 오래된 용기를 피하세요. 구. 세척제 잔류물. 위험 요소. 조리도구나 접시 세척 후 세척제가 제대로 헹궈지지 않으면 화학물질이 잔류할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화학성분 노출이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예방. 물로 충분히 헹구고 천연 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십. 전자레인지 팩 및 포장. 위험 요소. 전자레인지 전용이 아닌 포장을 사용하면 유독 화학물질이 방출될 수 있습니다. 문제점. 내분비계 장애 및 발암물질 노출 위험이 증가합니다. 예방. 전용 용기를 사용하고 안전성을 확인하세요. 주방에서 사용하는 물건의 재료, 상태, 사용법에 주의를 기울이면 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재료를 선택하고 유해 물질 방출을 최소화하는 올바른 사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주방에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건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